Hey sociedad. 5 six, 7 eight, 1 two, 3 four, 5 six, 7 eight, 1 two, 3 four, 5 six, 7 eight, 1 two, 3 four, 5 six, 7 eight, 1 two and three four,

자, 뒤에 부분 흐름 배워볼게요. 자, 손을, 어, 오, 왼발 먼저 갈 건데, 왼발이 오른발 뒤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어, 이때 오른손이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밑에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 넘겨주세요, 손을. 오른발이 뒤로 갑니다. 컴퍼스 늘듯이 뒤로. 자, 이번엔 무게중심이 왼쪽에 있고, 어, 오른발을 뒤로 갔다가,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자, 손만 해볼게요. 오른손 아래에, 옆으로 갔다가, 둘, 둘 하나 둘셋넷 다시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이번에 왼쪽 둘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발 같이 가볼게요. 왼발 먼저 시작 하나 둘셋넷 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시작, 원, 2 쓰리, 포, 파이브, 싱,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스 세븐, 에 자, 그대로 오른손, 어, 머리를 쓸어주고, 어 그냥 네. 뒤통수에 대시면 돼요 이때 왼발 오른손 왼손 원투 그대로 왼손 두 번째 손가락 찌르면서 두번 하나 둘 리듬 하고 이때 오른발이 살짝 점프하면서 앵글 체인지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대열의 손가락이 넘어가고요 자, 이때 발은 구부렸다가 왼, 오. 구부렸다가 왼, 오. 이쪽 빨라요. 구부렸다가 왼발, 오른발. 구부렸다가 왼발, 오른발인데, 손가락이 가면서, 원, 투, 어, 다시, 원, 투, 쓰리, 포. 이게 앞으로 가면, 시작. 1, 2, 3, 4, 5, 6의 포즈. 그 다음에 다시 7, 8의 7, 8의 발을 찾으시면 되는데, 바깥에서 안쪽으로. 다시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1、2, 2, 2、3、4、5、6、7、8、1、2、3、4、5、6、7、8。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조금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같이 시, 시, 시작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두, 쓰리, 포, 파이, 식, 세븐, 에이, 원, 원, 두, 쓰리, 포, 파이, 식, 세, 네, 두, 두, 쓰리, 포, 파이, 식, 세븐, 에 원, 두, 쓰리, 포, 파이, 식, 세븐, 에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ix, seven, eight, four, on,

肋酱